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지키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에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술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어둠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불이 깜깜하였도다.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이 곧 모인 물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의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눈빛이 드러나고 세상의 처소가 나타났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그의 삶을 마무리하며 그의 파란만장한 삶을 정리한 신앙 고백적인 시입니다. 사무엘서의 시작 또한 고통 가운데 있던 한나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사무엘을 낳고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함으로 시작이 되었지요. 그리고 사무엘서의 마지막 또한 다윗의 구원의 찬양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런 것을 보면 사무엘서의 주제가 다윗의 성공담도 아니요 이스라엘의 번영도 아닌 바로 여호와의 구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찌 사무엘서만이 그러겠습니까? 알고 보면 성경 육십육 권의 주제 또한 모두가 다 여호와의 구원이 주제이지요. 우리 인생의 주제 또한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오늘 다윗의 찬양은 곧 저와 여러분의 찬양이기도 하지요. 이 시간 같이 다윗이 부른 찬양을 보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오십한 절이나 되는 긴 찬양시의 시작이 여호와께서로 시작됨을 보게 됩니다. 이는 다윗의 삶에 있어서 주인공은 다윗 자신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또 다른 노래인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도 같은 고백을 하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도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의 삶만, 삶만 이 여호와께서 그리고 여호와가 목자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지요. 저와 여러분은 창세기의 언어로 말한다면 하나님 손에 들려진 한 줌의 흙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손에 들려진 곧 구별된 것을 거룩이라고 하지요. 그때부터는 여호와께서 주인공이 되셔서 우리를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전생을 통해 하나님의 이 손을 보고 그분께 자신을 맡겼던 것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의 전능하심과 선하심을 믿고 그분께 맡기는 것 말이지요. 양은 목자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야 가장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그리고 해야 할 일이 바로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어떤 주제가 되어야 됩니다. 이 절 삼 절 계속해서 봅니다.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우리 속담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말이 있습니다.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 하는 말이지요. 이런 속담이 왜 생겼겠습니까? 그만큼 믿을 대상이 이 땅에 없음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다윗은 더 이상 세상의 것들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여호와만 하나님으로 의지를 했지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 요새, 방패, 구원의 뿔, 높은 망대, 피난처라고 고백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당시 환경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모든 사물들을 들어 하나님 안에 있는 구원의 견고함을 노래하고 있지요. 한마디로 하나님만큼 안전한 곳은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다는 고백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윗의 고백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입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이렇게 지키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요 약속인 것이죠. 왜냐하면 다윗은 오실 자의 표상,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으니까요. 내가 너의 반석이 되어주마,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마, 내가 너의 구원의 뿔이 되어주마, 내가 너의 높은 망대가 되어주마 하는 하나님의 언약인 것입니다. 혹시 나의 건강, 우리 가정에 지진이 나면 어떨까, 어떻게 할까 걱정되시는 분 계십니까? 지진이 나면 어떻니? 지진에도 요동하지 않는 내가 너의 반석인데, 하나님의 이 약속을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경제공황이 일어나 직장을 잃을까, 비즈니스가 문을 닫을까, 장사가 안 되면 어쩔까 걱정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방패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고 있으니까요. 오 절 육 절입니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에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성경의 인물들 중 고난을 가장 많이 겪은 사람 하면 다윗도 그 중에 하나이지요. 사실 다윗의 고난은 겉으로 보면 사울로부터 당하는 고난입니다만 영적으로 보면 자기 속에 있는 옛 사람과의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율법을 상징하는 인물이니까요. 그리고 사울의 추적은 더 깊이 보면 하나님의 추적이었던 것이고요. 이것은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서와 라반이 야곱을 죽이려고 추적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그렇게 한 것이지요. 율법의 의, 곧 배설물만 쥐고 있던 야곱의 손을 펴고 이스라엘로 만들어 하나, 하늘의 이 복을 안겨주기 위해서 말이지요. 혹시 여러분의 삶에도 사망의 물결이, 불의의 창수가 두렵게 하시는 분 계십니까?
물질의 창수든지 아니면 건강의 물결이든지 아니면 관계의 파도 같은 것 말이지요. 성경에서 물은 우리를 삼키고 죽이는 어떤 것 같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우리의 옛 사람을 수장시키고 우리의 더러운 것을 씻는 신약의 언어로 세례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홍해를 건넜고 또한 출애굽 이 세대들도 요단을 건넜던 것이지요. 노아의 홍수도 마찬가지고요. 바로 물속에서 옛사람은 죽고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참 우리가 태어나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물속에 있었지요. 어머니 뱃속에 양수 속에 있다가 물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땅에 태어남으로 또 끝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또 하나의 구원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 같이 봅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환난의 연속이었음을 우리는 지금까지 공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가 사울을 피해 도망자로 있었을 때뿐만 아니라 왕이 된 이후에도 마찬가지였지요. 그런데 그런 환난은 오히려 다윗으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응답하셨고요. 그런 것을 보면 그에게 있어 환난은 다윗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콜링이었던 것이지요. 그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팔 절 구 절입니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이러한 묘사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임하시자 어둠과 원수들이 물러갔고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이러한 모든 일들이 사실은 다윗 속에서, 즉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일임을 알아야 합니다. 겉으로 보면 하나님이 오셔서 사울도 블레셋도 적들도 물리치시지만 실체는 이러한 것들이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임, 바로 나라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원수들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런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결국 이런 원수로 말미암는 환난은 우리를 덮고 있던 율법의 비늘들을 벗겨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붓기 위해 우리 마음의 이 쓰레기들을 정리하고 빈 그릇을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수고의 작업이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은 항상 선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그것이 우리의 눈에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의 형태를 띠고 있다고 할지라도 말이지요. 이러한 사실에 눈을 뜬, 다시 말해 진리를 깨달은 사람만이 참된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말이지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여러분들을 최상의 작품으로 빚고 있음을 믿으시고 어떠한 환경에 처하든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같이 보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지 않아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걸 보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원망과 불평과 한숨에 아버지 하나님 머물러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제 이 새벽에 엎드릴 때 우리의 눈에서 아버지 하나님 가리고 있던 비늘들을 벗겨주셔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가장 선한 것, 최상의 것을 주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어떠한 환경에 있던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손에 우리를 온전히 맡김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를 만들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어지는 우리 성도들 한 명 한 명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어떤 환경에 있던 주님의 이 선하신 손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고 하였사오니 오늘도 힘차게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